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 이 바울의 담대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이 복음 때문에 말이죠. 복음 때문에 말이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또 동족의 죽음, 거의 죽을 뻔한 죽음을 당하기도 하고요. 또 세상의 법정 앞에 서기도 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것은 나눌 것이지만 바울은 말이죠, 이렇게 수많은 위협과 위험, 권력 앞에 어, 그가 좀 남다른 태도를 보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태도. 사실 그 어떤 경우도 말이죠, 이 바울이 이 세상의 무력 앞에서, 무력 앞에서 두려워서 벌벌 떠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는 담대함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디서나 당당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셔야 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 앞에서 말이죠, 두렵고 무서워서 벌벌 떠는 그런 모습을 결코 성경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예수님의 모습도 그렇고 이 바울의 모습도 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이죠, 오늘날 이 세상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이 세상 앞에서 당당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무엇 때문에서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 때문에, 이 예수님 때문에, 이 복음 때문에 이 세상 앞에서 당당한 우리 여러분들 되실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세상은 말이죠, 좀 권력을 갖고 있잖아요. 권력을 갖고 있으면 목이 좀 뻣뻣해지는 거예요. 어, 권력뿐만 아니라 이제 돈, 돈을 좀 갖고 있어도 목이 좀 뻣뻣해지는 사람들을 좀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공부를 많이 했다는 사람들도 그렇고요. 또 정치계에 이렇게 그 뭐 연줄이 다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 거들먹거리면서 좀 어깨도 그렇고 목이 뻣뻣해지는 그런 사람들을 좀 보게 되죠. 근데 우리 잘 알잖아요. 사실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고 별것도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말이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사람들인데 오히려 어깨를 펴지 못하고 고개를 푹 숙이고 다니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디서든지 당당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여러분들 되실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을 통해서 이 부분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지금 바울은 로마로 가기 전에 어, 갇혀 있으면서 벨릭스 총독 앞에 서게 되고 또 베스토, 베스도 앞에 서게 되는 상황입니다. 세상의 법정 앞에 서게 되죠. 그래서 먼저 한 가지 나누고 싶은 것은, 복음은 우리가 말하는, 우리가 이 경험하고 있는 이 복음은 세상의 법으로 판결할 수 없으며 심판할 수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예수님이나 어, 바울의 그 당시만 해도 사실은 이 예수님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전혀 이 세상의 법 앞에, 법정 앞에 설 만한 어떠한 죄를 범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조상들은 때로는 이 세상의 법정 앞에 뜻하지 않았지만 서게 되기도 하고요, 억울하게, 또 아주 억울하게 그들의 판결로 죽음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지만 바울은 그가 전한 복음 때문에, 복음 때문에 잡혔습니다. 세상의 법으로 복음을 판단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사실은 아무 값을 치르지 않고 당연히 나와야만 했던 것이죠. 그러나 때로 우리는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죠. 그러나 세상의 법이 우리의 복음을 판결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을 합니다. 들으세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그렇잖아요. 세상이 우리를 욕하기도 하고 박해하기도 하고 또 거짓말을 하기도 하는데 그 원인이 바로 복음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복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욕을 먹기도 하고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당하기도 하고 또 악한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이 결국은 하늘에 상급을 쌓는 놀라운 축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의 조상들, 성경에 나온 모든 믿음의 조상들이 이와 같은 과정을 다 겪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여러분, 애매하게 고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이 복음을 정죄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담대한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누고 싶은 또 한 가지는 말이죠. 하나님은 의인을, 의인을 때때로 불의한 가운데 서 있도록 만드시는 분이라는 거죠. 참 힘든 상황이죠. 그러나 불의한 가운데 서게 하시지만 끝까지 보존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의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도 그렇고요. 어, 우리가 지금 사는 이 곳은 말이죠, 참되고 정직하고 바른 사람들만 사는 것이 아니죠. 악을 행하기를 즐겨하고 부정직하고 부도덕하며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토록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하필이면 말이죠, 권력을 갖고 있기도 하고 또 물질 재산이 많기도 하는 참 이 아이러니한 그런 일들이 펼쳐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본 말씀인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래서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하고는 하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바울은 이 당시에 최고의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 바울이 법정에 있지 않고요, 밖에 있었다면은, 또 벨릭스와 베스도와 함께 있지 않았다면 아마도 셀 수 없었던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바울이 잡혀 있고요, 벨릭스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해할 수 없지만 때때로 이 그의 종들을 갖다가 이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 놓이게 해 주시죠. 그러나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잠깐 보고 싶은 것은 유다의 총독으로 온 이 벨릭스라는 사람입니다. 벨릭스의 그 행동을 한번 좀 보고 싶은데요. 벨릭스는 원래 질이 좋지 않은 사람입니다. 벨릭스의 원래 출신은 그리스 출신입니다. 어, 원래 벨릭스는 그의 형제와 함께 노예 출신 사람입니다. 노예 출신인데 이 로마 정부가 어, 노예를 해방하고 해방된 노예도 아주 과감하게 관직에 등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벨릭스의 형제 이 벨라라고, 발라라고 하는 사람인데 발라가 어, 관직에 등용되어서 큰 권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발라가 황제에게 간청을 하여서 이 벨릭스가 바로 유다의 총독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총독으로 오게 되었죠.
근데 이 벨릭스는 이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서도 아주 상습적으로 잔악한 행동을 하였던 사람입니다. 특히나 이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뇌물을 탐했고요. 더군다나 여자들도 아주 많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드루실라라고 하는 여인이 있는데, 이 드루실라라고 하는 여인은 사실은 어, 메사라스라고 하는 나라의 아지스 왕과 결혼한 유부녀였, 유부녀였었습니다. 그러나 이 벨릭스가 이 드루실라의 그 미모에 반해서 마술사 시몬이라는 사람을 드루실라에게 보내서 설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드루실라는 유대교를 믿고 있었는데 어, 유대교의 이 율법을 어기고 남편과 이혼해서 벨릭스의 세 번째 부인이 되었습니다. 이 벨릭스는 특히 이 자신의 비위를 거스리는 사람이 있으면 암살자를 동원해서 살해하기를 너무나도 쉽게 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 다른 역사에 의하면 곳곳에 이 당시는 어, 정세도 불안했기 때문에 소요 사태나 어런 시위 이런 것들이 종종 일어났다는 거죠. 그때마다 이 벨릭스는 다른 한편으로는 악한 사람들과 손을 잡고선 소요 사태를 통해서 얻어오고 갈취했던 이 그 물건들을 갖다가 뒤에서 서로 나누고 탐했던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참 악한 사람이죠. 벨릭스의 이런 성품에 대해서 유다 사람들의 비판이 높아지게 되었고 결국은 네로 황제에게 이 벨릭스를 고소하였습니다. 그래서 로마 정부가 이 벨릭스를 로마로 소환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이제 이십오 장에서부터 나오는 이 베스도를 보내게 된 겁니다. 이 벨릭스를 보면서 참 안타까운 것은 진짜 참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세상에는 우리가 책들도 많이 보고 많은 그 드라마나 그런 것들 보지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가 그래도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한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 사람들의 상당수는 존경도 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도 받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도 하지만 이내 그 자리를 유지하지 못하고 쫓겨나게 되는 경우들도 종종 보게 되죠. 벨릭스는 지금 현재는 유대의 총독이라고 하는 신분으로 있습니다. 참 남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인데 그는 자신에게 있는 이 놀라운 기회와 이 상황을, 이 상황을 말이죠, 욕심과 무지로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도 하나님이 이런 이 욕심장애이고 부족한 벨릭스이지만 바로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드루실라라고 하는 어, 여인이지만 그에게도 이 복음을 함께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당시에 최고의 복음 전도자였던 바울에게 복음을 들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성경 보니까 의에 대해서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절제에 대해서 듣게 되고 장차 오는 심판에 대해서도 듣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입니다. 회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벨릭스는 이 바울이 전하는 이 이야기를 듣고 두려워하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총독이잖아요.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어 보이는 사람인데 바울이 전하는 이 이야기를 듣고 두려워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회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다는 사실을 왜 생각하지 못했을까요? 벨릭스는 자신을 뉘우치는 것보다 사실은 그 마음속에 물질에 대한 욕심이 컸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향해서 지금은 가라 하고 거부합니다. 틈이 있으면 다시 부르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바울에게 돈을 받을까 하고 바울을 또 자주 불렀다라고 하는 거죠. 참 이 세상에 있는 사람이 더 한다라고 하잖아요. 총독이라고 권력과 힘과 돈과 명예를 다 갖고 있는 사람인데 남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인데 말이죠. 벼룩에 간을 내먹지. 과거에 이 복음 사역한다고 이 텐트를 만들면서 어렵게 복음 사역을 하는 이 바울에게 이 돈을 받기를 원하는 참 이, 이 어떤 사람인가요? 이 사람은 참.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말이죠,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들 말이죠, 사랑을 갖고 믿음을 갖고 복음을 들고 이 세상으로 나가지만 세상은 복음이 아닌 물질에 관심을 둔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몇몇 어, 뜻하지 않게 분쟁에 휘말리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이 교회가 내부에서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이 분쟁을 달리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세상의 법정으로 가져갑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세상의 법정은 교회가, 교회에서 누가 잘했는가 잘못했는가 사실은 관심이 없습니다. 판결을 내리기까지 오랜 시간을 끌게 합니다. 세상의 법이 정말 원하는 것은 누가 잘했느냐 못했느냐, 누가 이기고 지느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의가 똑바로 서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말하는 것, 벨릭스의 마음이 욕심으로 가득했던 것처럼 말이죠, 이 세상의 법정도 이 분쟁을 통해서 그냥 돈을 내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을 이렇게 인도한 사람들은 대제사장들이잖아요. 그리고 유대인 중에 높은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복음의 신비는 말이죠. 복음의 신비는 세상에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신비한 능력을 어떻게 세상의 법으로 함부로 판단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절대로 그럴 수 없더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 불의한 사람들, 이런 상황 가운데 때때로 바울을 그대로 놓아두셨습니다. 왜 그랬을까? 바울이 세상의 법이 아닌 차원 높은 복음의 능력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바울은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그의 사명을 끝까지 지켰던 사람입니다. 어, 두 번째로 같이 보고 싶은 것은 하나님은 복음 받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라는 거죠. 아무리 힘든 상황, 사방이 다 막힌 것 같지만 그래도 복음의 역사는 이루어져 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의 모습을 볼 때 놀랍다는 것이죠. 벨릭스 앞에서도 또 베스도 앞에서도 바울은 아까도 말했지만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벌벌 떠는 모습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전혀 기죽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이십오 절을 보니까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이십오 절을 보니까 말이죠, 재밌는 것은 지금 호통을 치는 사람이 바울이고요, 두려워서 벌벌 떠는 사람이 벨릭스라는 겁니다. 죄인으로 서 있는 바울이 오히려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호통을 치고 있고요, 심판자라고 하는 사람이 바울 앞에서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으로 인해, 복음으로 인해서 담대해질 때 바로 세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두려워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죠. 세상은 그들의 기준과 판단, 지식으로 차원 높은, 차원 높은 이 복음을 함부로 판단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정죄할 수 없고 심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오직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유일한 심판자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음 때문에 오히려 담대해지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이 년 동안을 더 감옥에 잡혀 있게 됩니다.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잡아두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년 동안 여기 바울을 머물게 했는데 하나님의 타이밍은 완벽합니다. 하나님이 다 뜻하신 바가 있었기 때문이죠. 바울이 그때 풀려났다면 바울을 해치고자 하는 대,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로 인해서 어쩌면 해를 당할 수 있었을지도 몰라, 모르겠, 몰랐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칠 절로 또 이십오 장 삼 절은 이렇게 말하죠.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일 절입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여 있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었더라. 악한 사람은 이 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바울을 잡아 죽이고자 했다는 것이죠. 참 악한 사람들이죠. 근데 이 놀라운 것은 이 악하다고 말한 사람들이 누구들이었는가 하는 거죠. 그냥 나쁜 불량배들이 아니라 바로 대제사장들이었었고요, 유대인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와, 이 대제사장들, 유대인들, 이들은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도 잘 안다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인데 말이죠, 창세기, 출애굽기 등 이 모세 오경을 줄줄 암송하는 사람이었었고요, 율법의 선생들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었고, 남을 가르치기 위해서 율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인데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사람을 죽이려고 도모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죠. 악한 생각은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사람들을 존중해야 하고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야 하는 사람들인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사람을 죽이기를 도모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죠. 왜 이렇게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일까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이 있는데 이 하나님 말씀은 수천 년 동안 이스라엘을 이끌어왔고 지켜주었고 또 부흥하게 인도하였습니다. 오늘날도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기도 하고 또 성숙하고 성장해 가기도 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그런데 어떤 이들은 이 말씀의 핵심이 사랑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은혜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통해 여전히 율법을 강조하고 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또 하지 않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말씀 속에서 바로 그런 것들만 찾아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즉 말씀을 비판적으로 적용하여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내고 이 사람들은 정말 못난 사람이다, 죽어야 하는 사람이다 라고 비판적으로 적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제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자신들도 백 퍼센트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서 말이죠, 비판하는 데만 말씀을 적용합니다. 지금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대제사장들, 유대인 중에 높은 사람들이 바로 그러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고소를 하고 있는 거죠. 이들에게는 용서가 없고요, 은혜가 없습니다. 안타깝다라고 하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씀 말이죠, 사랑의 말씀이고 은혜의 말씀인데 은혜의 말씀, 사랑의 말씀을 왜 이렇게밖에 볼 수 없을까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을, 이 사랑의 말씀, 이 은혜의 말씀을 나의 삶에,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가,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희생하고 용서하면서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한단 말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율법주의자들의 눈에는 서로 사랑하라 하는 성경 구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라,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들만 보이는 거죠. 그러나 은혜로 말씀을 받은 사람에게는 용서하라, 사랑하라, 은혜와 같은 이 성경 구절이 아주 크게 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날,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역사는 이 말씀을 말이죠, 은혜로 받은 사람들, 이 말씀을 사랑으로 받은 사람들, 바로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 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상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말이죠, 그래도 이 복음은 여전히 은혜이고 사랑이라는 것이죠. 바울처럼 이 년 동안 옥에 갇히기도 하고 때때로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는 것 같아 보여도 말이죠, 사방이 다 막혀서 답답하고 해결책이 도저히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말이죠, 복음 가운데서도 은혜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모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바로 특별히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예수 그리스도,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바로 십자가의 고통이지만 그 속에 담겨 있는 바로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이 사랑, 바로 이 사랑을 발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사랑을 발견해서 내 삶에 적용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 이 예수님의 사랑, 이것 때문에 바로 이 세상을 밝히 밝히는 삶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말씀을 보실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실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보실 때 이 속에 있는 은혜가 무엇인가, 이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참사랑이 무엇인가 발견하시고 바로 그 은혜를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